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바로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부산에 살고 있는 31살 하유지이고 연상의 남편과의 사이에 아직 아이는 없어요. 우리는 원래 상사와 부하 직원 관계였어요. 2년간의 교제 끝에 결혼하게 되었고요. 남편과 같은 직장에서 계속 일할 수 없게 되었고 저는 그룹 내 다른 회사로 정근을 가게 되었어요. 정근 후 신경 쓰이는 일들이 많아서 남편에게 투정 부리는 날들이 계속되고 있었어요. 예전에 남편이라면 제 얘기를 잘 들어주었는데 이제는 적당히 이야기를 끊어버리네요. 제가 너무 징징거려서 그런 걸까요? 그래도 요즘은 겨우 일에 익숙해져서 잘 다닐 수 있다는 식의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태도가 바뀐 남편 때문에 저는 당황스러운 나날을 보내게 되었어요. 남편은 사사건건 저를 간섭하고 기싸움을 하려는 모습을 보이기 시작한 거예요. 퇴근 후 동료들과 밥 먹으러 가려고 하면 어디에, 누구랑, 몇 명이랑, 남자는 있느냐 등등 일일이 물어보기 시작한 거죠. 그전까지는 전혀 그런 모습이 없었는데 말이에요. 남편의 물음에 대답하고 허락을 받을 수 있는 멤버라면 별 문제 없이 식사하러 갈 수 있긴 했어요. 하지만 그렇지 않으면 식사 자리에 참석할 수도 없고 바로 귀가 명령이 내려져요. 그리고 집에 오면 집안일을 시키기 시작해요. 처음에는 집안일은 분담해서 하자고 했는데 어느새 저 혼자서 하게 되더라고요. 게다가 마음에 들지 않는 게 있으면 무조건 다시 하라고 지시하고요. 청소도 빨래도 요리도 모두 다시 하게 하는 경우도 있었어요. 반대로 남편 요구에 맞춰서 다시 해주면 오히려 남편은 한껏 기분이 좋아진 건지 칭찬을 아끼지 않아요. 시시때때로 변하는 남편을 저는 따라갈 수 없을 정도였어요. 이런 남편의 변화에는 시어머니가 한몫한 것 같아요. 시어머니에게 남편이 제 불평불만을 털어놓자 시어머니가 아내 비위 맞춰주면 자기가 잘난 줄 알고 잘난 척한다는 말을 한 것 같아요. 결혼 전부터 조금씩 느꼈지만 남편은 시어머니의 말이라면 무조건적으로 따르는 마마보이 기질이 있거든요. 그런 것 때문에 남편은 집요하게 저를 통제하고 간섭하게 된 것 같고 결혼해서도 엄마 말이라면 무조건 따르는 남자를 남편으로 둔 제가 잘못한 걸까요? 이런 결혼 생활은 1년 동안 계속되었어요. 저는 그저 견디기만 하는 삶이 된 거죠. 그런 저에게 더 큰 불행이 찾아왔어요. 바로 출퇴근길에 교통사고가 난 거였어요. 제가 빨간불에 신호대기 중일 때 대형 트럭이 빠른 속도로 돌진해온 거죠. 트럭은 완전히 통제력을 잃은 상태였기 때문에 저는 피할 수 없었어요. 그리고 충돌에 날아가 버린 순간 왼쪽 팔에 심한 충격을 받은 것만 기억이 나요.
그런 다음 의식을 잃고 제가 깨어난 곳은 병원 침대 위였어요. 이상한 느낌이 들었지만 저는 그 순간 마취가 풀렸기 때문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그건 완전히 제 착각이었어요. 사고 당시의 충격으로 왼팔을 잃게 된 거죠. 한쪽 팔을 잃는 큰 부상을 당했는데도 남편은 제 곁에 없었어요. 곁에 있어준 건 제 부모님뿐이었죠. 정신을 차리고 깨어난 저에게 어머니가 괜찮냐고 물으셨어요. 괜찮다고 말하고 싶었지만 그보다 제 왼팔은 어디 간 거냐는 물음이 먼저 입 밖에 나왔어요. 엄마는 의사 선생님이 절단할 수밖에 없다고 해서 어쩔 수 없었다며 미안하다고 제게 사과를 했어요. 죄책감을 느끼게 하려고 물었던 게 아닌데. 저는 엄마가 사과할 건 없다고 괜찮다고 말했고 남편은 여기 없냐고 물어봤어요. 그러자 아버지가 한심한 표정으로 말하는데 남편이 일 때문에 지금 못 온다며 밤이나 돼서야 올 수 있다고 했다네요. 남편은 제 교통사고보다 회사를 택했구나 싶어서 남편답다는 생각이 들면서도 저를 걱정하지 않는 것 같아서 슬픔이 밀려왔어요. 남편은 그 후 정말 밤이 돼서야 병원에 왔어요. 그리고 남편은 도착하자마자 제 이불을 걷어보고 이렇게 말했어요.
정말 왼팔이 없네. 앞으로 집안일 하려면 힘들겠네.
이 얼마나 무심한 말인가요? 걱정하는 말은 한마디도 없고 오로지 집안일만 걱정하는 것 같았어요. 더 나아가 요즘은 장애인도 취업 잘하니깐 일하는 건 걱정 안 해도 되겠다며 웃으면서 말했어요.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저런 말들을 하는 건지 너무 기가 막혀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 남편은 제가 못마땅한 표정을 지으며 아무 말도 하지 않으니 눈치가 보였는지 사고로 말하기 힘들면 조용히 있겠다고 하길래 저는 비로소 입을 열 수 있었어요. 내가 이런 몰골이 됐는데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 있어? 저도 모르게 화가 치밀어 오르는 걸 느꼈어요. 남편은 제 분노 따위는 아랑곳하지 않는지 어차피 일어난 일이고 팔이 없어진 사실은 변하지 않지 않냐며 냉정하게 말했어요. 더 이상 남편과 이야기하고 싶지 않았던 저는 얼른 이불을 다시 덮고 누웠어요. 그날 이후 남편은 거의 병문안을 오지 않았어요. 저는 열심히 재활치료를 견뎌냈고요. 하지만 팔을 잃은 상실감이 너무 커서 일을 계속할 의욕이 나지 않았어요. 퇴원 후에도 기운이 나지 않아 은둔 생활을 시작하게 되었어요. 그러다 보니 남편에게서 따가운 눈총을 받기 시작했어요. 왜 집에만 틀어박혀 있느냐며 그런 게으른 생활을 계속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말라더라고요. 그리고는 집에 있을 거면 최소한 집안일이라도 완벽하게 하라며 조금이라도 소홀히 하면 절대 안 된다고 했어요.
남편이 자기가 돈 벌어오니까 지금 먹고 사는 거 아니냐고 말해 차마 반박할 수도 없었고 그저 남편 말을 들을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가뜩이나 남편의 말만 들어도 힘든데 시어머니까지 우리 집에 드나들게 된 거예요. 점심때가 되면 집에 와서 청소 점검 등을 하며 지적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동시에 본인이 먹을 점심 식사도 준비시켜요. 저는 식욕이 별로 없어서 점심은 그냥 대충 때우는 편인데 시어머니가 오시면서부터 그렇게 할 수 없게 되었어요. 시어머니는 저녁 식사 전까지 오래 머무르면서 제게 반찬을 더 많이 만들게 하고는 반찬통에 담아가 시아버지와 함께 저녁을 먹어요. 시어머니가 찾아오는 목적은 저를 괴롭히며 스트레스를 풀고 그 와중에 자신의 집안일을 줄이는 것인 거죠. 저를 위한 배려는 전혀 없어요. 남편과 시어머니에게 억눌리는 나날을 보내다 보니 일할 엄두가 나지 않아 점점 더 집에 틀어박혀 살게 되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이에요. 남편이 항상 집에만 있으면 우울하지 않냐며 드라이브나 가자고 말한 거죠. 그런데 그 드라이브를 시어머니도 함께 데려가겠다고 하더라고요. 게다가 항상 갑질 당하던 저로서는 갑자기 드라이브를 가자고 하는 게 이상하게만 느껴졌어요. 그래서 시어머니랑 둘이서 가도 괜찮다고 그냥 집에 있어도 아무렇지 않다고 하니 평소에 남편이었다면 화를 내고 정말 시어머니와 단둘이서만 나갔을 거예요. 하지만 그날은 달랐어요. 저보고 그런 말 하지 말라며 함께 나가서 바람 쐬고 싶었다며 기분 전환도 가끔 해줘야 힘이 난다고 말하는 거예요. 아무리 그래도 저는 별로 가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았어요. 그러자 남편이 이제 지쳤는지 그렇게 계속 튕기지 말고 드라이브 가면 재밌다며 억지로 오른팔을 잡아당겨 차에 태웠어요. 물론 조수석이 아닌 뒷좌석이죠. 조수석에는 시어머니를 태울 것 같았어요. 역시나 남편은 시댁에 들러 시어머니를 조수석에 태우고 드라이브를 떠났어요. 이제 자포자기한 심정으로 저는 뒷좌석에서 잠을 청했어요. 남편과 시어머니의 즐거운 대화 소리는 못 들은 척했어요. 얼마나 달렸을까? 낯선 풍경이 펼쳐져 있었어요. 그리고 어느 강 다리 위에 도착했을 때 남편은 갑자기 차를 세웠어요. 그러곤 남편과 시어머니는 차에서 내렸어요. 그리고 제가 앉은 뒷좌석 문을 열면서 경치가 좋으니까 내려서 구경하자고 하더라고요. 내려서 보니 확실히 경치는 좋았지만 사람 한 명 보이지 않고 한산했어요. 그런데 그때 남편이 갑자기 제 오른팔을 잡아당기는 거예요. 저는 깜짝 놀라서 무슨 짓이냐고 소리를 질렀어요. 그러자 남편은 쌍욕을 하는데 시어머니도 제 왼쪽 어깨를 잡고 다리 끝까지 끌고 갔어요. 그리고 나서 남편은 저를 힘껏 밀어서 강물에 떨어뜨렸어요. 다리에서 강까지 높이가 조금 있어서 떨어질 때 파노라마처럼 제 인생이 스쳐 지나갔어요. 아마 왼팔을 잃었을 때도 비슷한 풍경이 보였던 것 같아요.
결국 저는 강물에 떨어졌고 한쪽 팔로만 허우적거리는 제 모습을 남편과 시어머니는 다리 위에서 보고 비웃고 있었어요. 한바탕 웃은 두 사람은 차를 몰고 사라져 버리더라고요. 그 사이 저는 어떻게든 살려고 허둥댔는데 체력이 점점 빠지더라고요. 그때 누군가가 조금만 기다려라고 외치는 목소리가 멀리서 들리는데 고개를 돌리니 한 남성이 서 있었어요. 낚시하러 온 사람 같았어요. 그 남자는 곧바로 제게 헤엄쳐서 오는데 안간힘을 다해 조금 더 버텼어요. 그리고 제게 도착한 남자가 힘을 빼라고 해서 온몸에 힘을 뺐고 그러자 신기하게도 그 남자에게 끌려서 강변에 도착했어요. 다행이다. 살았다. 마음속으로 안도하고 있을 때 그 사람이 제게 말을 걸었어요.
유지야, 괜찮아? 늦게 구해줘서 미안해.
어라? 내 이름을 어떻게 아는 거지? 놀라서 그 남자를 쳐다보니 놀랍게도 그 남자는 교류가 잘 없던 사촌 오빠였어요. 사촌 오빠는 낚시하러 왔다가 다리에서 떨어지는 저를 봤다고 했고 거리가 좀 멀어서 도착하는데 시간이 좀 걸렸다네요. 그리고 사촌 오빠는 폰을 꺼내 어딘가에 전화하기 시작했어요. 동료들에게 전화한다는데 왕래가 없어 잘 몰랐었는데 알고 보니 직업이 경찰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동료들에게 전화한다는 게 경찰에 신고한다는 뜻인 거였죠. 그 후 몸을 추스리고 경찰서에 가서 모든 이야기를 했어요. 제가 강에 빠진 지 1시간이 지났을 때 남편과 시어머니는 집에 거의 도착한 것 같았고 두 사람은 아무것도 모르고 신나 있었을 거예요. 마지막 모습이 웃는 모습이었으니깐요. 하지만 이 두 사람은 상상도 못할 지옥으로 떨어지게 되어 집 앞에는 이미 경찰관이 대기하고 있었어요. 경찰차는 눈에 띄지 않게 조금 떨어진 곳에서 기다리고 있었던 것 같고요. 출동한 경찰은 두 사람을 발견하자마자 체포했다는데 그 과정에서 반항을 엄청 했다네요. 강제로 경찰차에 태워진 두 사람은 강 근처에서 경찰이 모든 과정을 목격하고 영상도 찍힌 게 있다고 하니 더 이상 반항하지 않고 순순히 경찰서로 향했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저와 대면하게 된 거죠. 경찰서에는 저와 제 사촌 오빠가 기다리고 있었어요. 저는 두 사람을 보자마자 절대 용서하지 않을 거라고 소리쳤고 제 기세에 놀란 듯 하더라고요. 남편은 저보고 실수였다며 장난친 거였다고 말해달라는데 저를 훈계하는 듯한 말투로 말하지만 결국은 협박하는 것과 다른 바 없었어요. 저는 용서할 생각이 추호도 없었어요. 정말 죽는 줄 알았으니까요. 사촌 오빠가 도와주지 않았다면 정말 생각도 하기 싫네요. 시어머니도 저에게 물에 빠진 거 보고 비웃은 거 미안하다며 그냥 장난이었다고 말하는데 너무 어처구니가 없었어요. 장난이라는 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는 건지. 저는 두 사람에게 무슨 말을 하든 절대 용서할 생각이 없으니 콩밥 실컷 먹게 해주겠다고 말하고 두 사람 앞에서 자리를 떴어요.
더 이상 두 사람과 직접 이야기할 생각이 없었거든요. 나머지는 재판과 변호사를 통해 이야기할 생각이었어요. 그 이후에 우선 우리 부부는 이혼했어요. 사실 저는 남편의 폭언을 가끔 녹음해뒀었는데 이게 증거가 돼서 남편한테 상당한 액수의 위자료를 받게 되었어요. 그리고 남편과 시어머니는 목격자가 있어서 법정에서 실형을 선고받았고요. 결국 시어머니도 이혼을 당했다고 하더라고요. 예전에 시어머니가 제게 욕설을 하는 걸 몇 번 녹음해둔 게 있는데 이걸 변호사에게 전달했더니 이걸로도 위자료 청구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죗값을 치르게 하려고 변호사님에게 진행해달라고 부탁드렸어요. 그리고 전에 일하던 회사에서 다시 일하지 않겠냐는 제안을 받았어요. 비록 한쪽 팔을 잃었지만 할 수 있는 일은 얼마든지 있다는 생각이 들어 다시 출근하는 걸로 얘기를 나눴어요. 집에 틀어박혀 지낼 바에야 이렇게 평범한 사람들처럼 일하며 지내는 게 맞다는 생각이 계속 들었고 늦었지만 다시 일상을 회복하고 싶었거든요. 지나간 시간은 후회가 되지만 앞으로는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긍정적으로 삶을 살아보려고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